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의 한자어 벌써 백오십 번째 시간이 되었네요. 네, 오늘 함께 살펴볼 한자어는 골몰이라는 한자어입니다. 해설본이기 때문에 천천히 여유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골몰을 사전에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생각을 할 여유도 없이 한 가지 일에만 파묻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의어를 봤더니 열중하다, 전념하다, 집중하다, 그리고 또 몰자가 들어간 몰두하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둘 다 물수변으로 되어 있는데 뭔가 물과 관련되어 있는 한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예전 신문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기 전에 골몰과 비슷한 유의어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골돌, 골돌이 생각하다 뭐 이렇게 골돌을 쓰고 있죠. 누가 봐도 이것은 네, 우리나라 순 우리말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사전에 찾아보면 비슷한 뭐 유의어입니다. 한 가지 일에 온 정신을 쏟아 딴 생각이 없다. 골몰과 비슷하죠. 하지만 골돌이라는 것은 한자어 골독에서 왔다. 이 독자가 도타울 독자인데, 그렇죠? 사람과의 사람의 관계가, 사람 사이의 관계가 어, 사랑이나 인정이 많고 좀 두텁다를 도탑다라고 얘기합니다. 도타울 독자입니다. 돈독하다 이렇게 많이 쓰죠. 뭐 독지가 뭐 이런 말에서도 독자가 쓰이고요. 어쨌든 골독에서 골돌로 예, 바뀌었다라는 표현이 재밌어서 골돌도 예, 해설본에선 설명드립니다. 어쨌든 골몰, 열중, 전념, 집중, 몰두 뭐 비슷한 뜻이네요. 예전 신문에서는 어떻게 머릿기사로 나왔을까요? 일단은 천구백이십육 년 동아일보의 기사를 보시면 네, 앞에 거는 예, 지워져가지고 어떤 제목인지 알 수는 없, 없습니다만 대외 시은인 뭐 이렇게 돼 있고요. 내분의 골몰한 봉천 측 이렇게 돼 있네요. 봉천이라는 말이 무언가 봤더니 예전에 중국 동북 지역에서 성립된 북양군벌의 한 파벌입니다. 중국의 그죠? 근현대사에 보면 이 군벌 파벌들이 있어요. 거기에 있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만 우리는 뭐 그것보다는 이 골몰이라는 단어가 여기 쓰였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천구백삼십구 년에 보시면 조선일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재세, 징수만 골몰, 오물처치는 태만, 인천부민도 비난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소재라는 표현은 어, 일본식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천구백삼십구 년이면 일제강점기이기 때문에 그렇죠? 소재라는 표현을 그냥 쓴 것 같습니다. 네, 소지 뭐 그죠? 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청소라고 하면 되겠죠. 청소세 징수만 골몰한다. 오염 처치는 태만히 하고 있다. 그래서 골몰이라는 표현이 그대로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경향신문입니다. 인사에만 골몰하는 경찰, 선거 치안은 염두 없으려나. 아, 염두가 아니고 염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연이은 강력범도 놓, 놓치는 판, 이게 치자겠죠. 예전에는 이렇게 썼던 모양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여기도 골몰이라는 표현이 그대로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전 신문을 꼭 살펴보지 않더라도 요즘에도 예전에도 골몰이라는 표현은 꽤나 많이 쓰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골자를 먼저 보시면 의미 두 개예요. 일 급에 배정되어 있는데 골몰할 골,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글자죠. 물 이름 멱자도 있습니다. 멱자는 초의 굴원이 몸을 던져 투신하여 죽었다는 중국의 강 이름이 멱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물수에 날 일로 되어 있습니다. 물수도 팔 급으로 배정되어 있고요. 골몰할 골, 물 이름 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골자를 좀 더 많이 쓸 것 같긴 합니다만, 그런데 조금 주의해야 할 글자가 하나 있습니다. 어, 이 글자는 빠질 골도 있습니다만 좀 헷갈리죠. 물 흐를 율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이 물수에 가로 왈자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아, 이거는 지금 설명이 잘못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것은 물 흐를 율자로 되어 있고, 아까 같은 경우는 골몰할 골은 일 급에 배정되어 있는데 이 빠질 골, 물 흐를 율자는 특급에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날 일로 쓰느냐 아니면 가로 왈로 쓰느냐에 따라서 네, 독음이나 뜻이 달라진다. 뭐 이 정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지만 이 글자를 쓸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예, 누가 봐도 그리고 그 형태상으로는 구별이 잘 되지 않죠. 자, 뭐 일단은 날일자는 조금 네, 이렇게 그렇죠? 가늘게 쓰고 가로 왈자는 좀 이렇게 넙대대하게 쓰면 된다라고 되어 있지만 어, 둘 사이의 차이점이 크지 않기 때문에 형태상으로는 구별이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골몰할 골 물이름 멱자 네, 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골몰할 골자 물이름 멱자를 어, 활용하는 단어는 네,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만 네, 일단은 골몰할 골자에 대해서 살펴보면 골골, 물이 흐르는 모양이라고 되어 있어요. 뭔가 물수가 있어서 그런가 보죠. 갈골, 몹시 바쁘게 골몰한다. 이 갈자가 물, 목마를 갈자이죠. 그런데 바쁘게 어디 어디에 파묻혀 있다. 예, 갈골이란 표현이 있었고요. 곤골, 몹시 바쁘다. 이게 넘쳐 흐를 곤자라고 해서 준 특급에 배정되어 있는데 중국에서는 이게 구르다, 꺼지다 뭐 이런 뜻으로 예, 쓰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욕설에도 사용될 정도의 글자인데 우리는 몹시 이런 뜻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넘쳐 흐를 곤자해서 곤골, 몹시 바쁨. 그 다음에 골몰을 이용해서 골몰무가, 이게 틈 가자거든요. 중국 같은 데서는 이거를 네, 간체자로 그냥 거짓 가자로 쓰기도 하는데 어쨌든 틈가와 거짓가는 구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에 오로지 파묻혀 조금도 틈이 없다. 골몰무가. 그래서 골몰도 사실은 이 골몰무가에서 나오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렇죠? 너무 기니까 두 글자만 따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렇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지명, 고유명사 중에 물이름 멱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굴원이 그렇죠? 어, 정치적으로 좌절해서 몸을 투신한, 투신한 그런 강 이름인데 중국 호남성 상음현의 북쪽에 있는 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상강으로 들어가서 전국시대 초나라 삼려대부인 굴원이 주위에 참소, 그러니까 헐뜯는 거죠. 예로 분함을 못 이겨서 이곳에 빠져 죽은 것으로 유명하다. 지금은 멱수라고 얘기한다. 옆에 멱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멱라수 혹은 멱수 같은 말인데 이때를 네, 기점으로 해서 네, 중국은 이 단오 명절에 어, 쫑즈, 종자라고 해서 쫑즈라고 해서 그 대나무 잎에 어, 찹쌀을 대나무 잎에 싸서 찐 다음에 그것을 강물에 던져서 굴원의 시체를 물고기들이 먹지 못하게 하는 풍습이 남아있죠. 네, 우리의 단오와는 좀 다르긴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멱도 있고 골도 있다. 우리는 고래, 그죠? 골몰에 쓰기 때문에 골 쪽의 음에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조금 복잡하죠? 네, 저도 이 조사를 하면서 꽤나 많은 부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엔 빠질 몰자입니다. 빠질 몰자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살짝 복잡한 부분이 있는데 찬찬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빠질 몰자는 일단 삼 급에 배정되어 있고요. 네.
중국어로는 모 혹은 메이라고 얘기합니다. 모라고 할 때는 빠지다, 메이라고 할 때는 없다는 뜻으로 쓰고 있는데 이건 또 뒤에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빠질 몰자의 소전체, 전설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이 있고 물이 흐르고요. 그 다음에 소용돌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손이 이렇게 있습니다. 상당히 재밌죠. 강물에 소용돌이에 누군가 빠진 거죠. 그런데 거기에 손을 뻗어서 도와주는 것이 아니고 그 빠진 사람, 익사 직전의 사람이 손만 이렇게 내밀고 있는 모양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불행하고 좀 무서운 장면이라고 할 수 있죠. 빠지기 직전, 빠지는 사람, 그래서 빠질 몰자가 되고요. 빠지면 보통 사람이 동물이든 죽게 되죠. 그래서 죽다, 없어지다, 패망하다, 다하다, 강제로 빼앗다 등까지 의미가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칼도와 또 우자가 있는데 이 중에 칼도는 소용돌이 모양의 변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우자는 그대로 살아있는 셈이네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칼도죠. 여섯, 일곱, 총 칠 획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글자가 이제 본자이긴 한데 속자를 중국과 일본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실까요? 이 속자는 빠질 몰자라고 돼 있어. 아까는 칼도에, 그렇죠? 또 우자가 손, 손을 타는 또 우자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옆에 아예 창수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이거 삐쳐도 되고 안 삐쳐도 되는데 네, 이것도 빠질 몰자이고 중국과 일본에서는 예전 글자는 쓰지 않고 이 글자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일본어나 중국어를 배우신 분들은 이 글자가 훨씬 더 네, 눈에 좀 더 익으실 겁니다. 얘 같은 경우 똑같이 빠질 몰자인데 네, 중국에서는 서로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고 옆에 창수, 이게 몽둥이 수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쓰고 있다. 이건 어떻게 보면 원래 글자의 오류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이게 훨씬 더 쓰기 편했다고 생각했는지 이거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창수라는 글자는 특급에 배정되어 있고 중국어로는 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네, 지금은 이 글자를 주로 사용하고 있다 정도 먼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질 몰자를 활용한 단어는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이제 선정하는데 꽤나 힘이 들었는데요. 빠질 몰자 삼 급 배정되어 있고 모, 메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네, 우리의 정자체, 우리가 쓰고 있는 정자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똑같은 글자, 간체자나 신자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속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글자는 몰락입니다. 이 재물이나 세력 따위가 쇠하여 보잘것없이 된다. 멸망하여 모로, 모조리 없어진다. 몰락입니다. 몰락이라는 글자. 아무래도 이거는 네, 다하다, 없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몰두가 있습니다. 어떤 일에 온 정신을 다 기울여 집중함. 머리를 어디에 파묻는 거죠. 빠질 정도로. 그렇죠? 그게 몰두입니다. 좀 빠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몰수가 있습니다. 형법에서 징역이나 금고 따위의 형벌에 부과하는 재산형의 하나다. 몰수 있죠? 네, 법이 금하는 물건이나 범죄로 얻은 물건을, 이건 역사적인 용어입니다. 관할에서 모두 거두어 들인다. 예전부터 있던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몰수, 이거는 모조리 빼앗다라는 뜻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없다라고 보다는. 네, 그 다음 글자는 몰살입니다. 이것도 다하다, 뭐 모두, 모조리라고 뜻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조리 다 죽거나 죽임, 혹은 그런 죽음. 그래서 멸사, 몰사, 전멸도 유의어로 되어 있습니다. 몰자가 들어간 단어가 꽤 많죠. 매몰이라는 글자도 있습니다. 이거는 묻을 매자죠. 예, 묻혀서, 파묻혀서, 빠져서 안 보인다 이런 뜻입니다. 보이지 아니하게 파묻히거나 파묻음, 좀 매몰, 매몰됐다 뭐 이렇게 보통 얘기하죠. 함몰도 있습니다. 이거는 함정할 때, 그죠? 함자인데 물속이나 땅속에 빠짐, 보통 어디에 구덩이에 빠지는 거죠. 구덩이 함이기도 하고 함정함이라고도 하는데, 그죠? 그래서 함몰이라는 글자도 둘 다 비슷합니다. 하나는 땅에 빠지는 거고 하나는 물에 빠지는 거죠. 함몰. 출몰이 있죠. 이거는 없다의 뜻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출몰, 나타나거나 아니면 잠겨서 안 보이거나. 그렇죠? 중국에서는 없다라고 할 때 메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혹은 몰류라고 해서 메이어 얘기하면 없다라는 뜻이 되는데 이거는 없다라는 뜻으로 중국에서 아주 주로 자주 쓰이고 있습니다. 물에 잠기다고 할 때는 모라고 얘기하고요. 중국에서는 그래서 우리는 몰 하나로 얘기하지만 중국에서는 발음을 구별해서 씁니다. 그 다음에 일몰이라는 부분이 있죠. 해가 진다는 뜻인데 왜 이게 진다는 뜻이냐? 보통 수평선에서 해가 아래쪽으로 잠기는 것 같은 느낌이 있죠. 빠져서. 그런 비유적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평선이나 수평선 아래로 해가 물에 잠기듯이 빠지고 잠긴다 라는 뜻에서 일몰이라고 얘기하고, 일몰이라는 선셋이라는 그죠? 영어를 옥스퍼드 사전에 찾아보면 세 번째 정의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일정한 기간이 지나서 효력을 잃는 법, 보통 우리가 일몰법이라고 얘기하죠. 그 일몰도 영어에서 왔다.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셋에서 왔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주로 쓰는 정자체와 일본, 중국에서 쓰는 이 그죠? 간략화된 글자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좀 설명이 길어졌네요. 그래서 골몰이라는 거를 다른 나라에서 쓰는지 봤더니 쓰지 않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건 우리나라에서만 거의 쓰고 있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예, 우리 한, 우리나라에서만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네, 중국 쪽에는 어떤 유의어가 있나 봤더니 예, 마이토, 예, 매두입니다. 이거는 머리 두 자를 간체자로 이렇게 쓰는데 간략화해서 이거는 몰두랑 비슷한 느낌이 있죠. 그렇죠? 고개를 땅속에 파묻을 정도로 뭔가 집중해서 하는 것. 그 다음에 专心, 이건 오로지 전자의 간체자인데요. 네, 이렇게 된 거. 마음을 오로지 한 곳에 집중하는 것을 专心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을 골몰이라고, 예, 유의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본어로는 熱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심 우리말하고 똑같네요. 대신 몽중이 있어요. 夢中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회화에서도 많이 쓰는데 어디 어디에 빠져 있다. 그렇죠? 뭐 삼매 이런 말도 많이 씁니다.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네. 이런 것도 많이 씁니다. 매자가 혹시나 해서 봤더니 이게 맞네요. 삼매경 할 때 삼매입니다. 三昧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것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골몰이라는 글자가 워낙 또 쉬운 글자가 아니다 보기, 에, 아니다 보니까 영어로 이거를 바꾸더라도 좀 쉬운 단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absorption, 네, 혹은 engrossment, 혹은 immersion, immersion 뭐 이렇게 막 얘기하는데 이런 것들이 좀 어렵지만 골몰에 대응하는 영어 표현이다 라고 사전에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좀 길었는데요. 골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렇죠? 둘 다 사실은 물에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빠질 골자이고 이것도 예, 빠질 몰자죠. 그래서 골몰, 몰자는 여기 있을까요? 이렇게도 중국과 일본에서 많이 쓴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 빠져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어, 크게 이해하는데 무리가 없을 그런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백오십 번 글자는 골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짤막한 버전을 원하시는 분들은 해설본이 아닌 간략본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